유치권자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고소하는 거야, 고소 나. 나 그 처음, 처음은 아니고 하여튼 처음 수갑 쳐본 게 이거야, 이거. 고소를 했는데 갑자기 경찰관들이 오시더니만 수갑을 채워갖고 경찰차에 태워갖고 뭐 뭐라 그러더니 서에 가서 얘기하지. 오더니만 아 막 그렇게 침입하면 어떡하냐고 막 그러는 거야. 일일이에 신고를 해갖고 현행범으로 체포가 됐어요. 어, 당신 누구니? 뭐 하는 놈인데 침, 침입을 했니? 어, 너 저요? 저 주인인데요. 그랬더니만 도대체 유치권은 왜 점점 더 많아지고 실제로 많아지고 있어요, 유치권 신고가. 그리고 그거에 진짜가 뭔지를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에는 인도명령 제도 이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후순위 임차인이든 이상한 사람이든 거기 들어와만 있으면 다 명도소송해야 됐었어요. 명도소송은 길게 가면 일 년씩도 갑니다. 그러니까 시간에 대한 기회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이사비용이 많이 나갔었어요, 과거에는. 그래, 배째! 그러면 이제 일 년 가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되는 거야. 타일러야 돼, 잘. 근데 지금 배째 그럼 그래? 일주일이면 나오고 집행 뭐 최대한 삼 개월밖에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경매를 하는 사람 말고 경매를 당하는 쪽에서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냥 신고만 하면 되는, 어떠한 심의도 거치지 않는 유치권이 점점 더 늘어나고, 옛날에는 아파트 유치권 아예 없었어요. 요즘 아파트에도 곧잘 보이죠? 그런 것들이 많이 늘어난 겁니다. 저한테는 좋아요. 자, 그러면 유치권은 도대체 누가 하는 거냐? 도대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공사를 해놓고 돈을 안 주는 것이냐? 이거예요. 제가 공장이 하나 있는데요. 이제 부도가 나갔고 경매가 나올 판이에요. 그랬더니 무슨 고수를 만나면 그래도 뭐 구제 방법이 있다 그래서 물어물어 다녀요. 그랬더니 어떤 고수를 만났어. 당신 이제 저거 없어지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아, 난 평생 공장밖에 안 해서 공장 조금이라도 해야죠. 그러면 현찰 일억 정도 있어요? 아, 일억? 아, 어떻게든 만들어 볼게요. 저거 십억 공, 시세 십억이잖아요. 현찰 투자한 오억 정도에 받읍시다. 반값에. 공장 그 사장님은 그 뭔 소리예요 도대체. 경매 나온다니까. 내가 아무도 못 들어오게 장치를 딱 해놓을 테니까 오억에 받자고요. 진짜 그런 방법이 있어요? 그렇다니까 하고 십억짜리 공장에 목표는 뭐예요? 오억. 뭐 신고해? 그냥 신고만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진짜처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치권 신고를 하는 배제 신청자가 소유자가 아는 이유가 딱 이제 나오죠. 개가 개야. 내가 예를 들어 내 친구를 불러서 야, 너 무슨 건설회사 있지? 십억만 좀 신고해줘. 잘 되면 좀 꼭 보답할게. 개가 개다. 그러니까 유치권자와 채무자 쪽은 대부분 같은 사람이에요. 다르지만 같은 사람. 자, 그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왜 소유자가 채무자가 유치권 배제 신고를 안 하는지. 자, 이렇게 됩니다. 되고 이제 오억이 돼요. 한참 지났겠죠, 이제? 그럼 이제 입찰을 하면 되는데, 제가 옛날 컨설팅 출신 아닙니까? 사람의 심리가 참 그래. 딱 해놓으니까 이 소유자가 다 요번에 또 떨어질 것 같거든? 그런 마음 생길까 안 생길까요? 생겨요.
그럼 저한테 와갖고 떨어질 것 같으니까 난 이렇게 할 수 없으면 이렇게 말 안 하고 아, 일억 좀 모자라갖고 이번에 입찰을 못 하겠다는 거야. 팔십 퍼센트 대출 받아갖고 오억 맞춰갖고 합시다 이렇게 했는데 영락없이 이제 삼억이 됐다. 한 번 더 떨어져서. 그러면 이제 슬슬 기어 나와요. 누가? 전문가들이. 어? 안 먹어? 이렇게 해놨으면 그냥 가만히 먹지. 오억대 안 먹어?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파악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까지. 그러니까 제가 이런 표현 좀 종종 씁니다. 이 사람이, 이 소유자가 지금 잘 차려놓은 밥상을 해놓은 거야. 자기만 먹을 밥상을. 근데 요 정도 가격 되면 누가 거기다 숟가락을 띡 올려놓는 거야. 그럼 이제 딱 올려놓고 이 등 표정을 보면 이 등 표정이 너무 어이가 없다는 표정을 짓고 있어요. 이 등이 바로 누구다? 소유자 쪽이다. 심지어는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굿프렌드 경매학원이 이걸 유치권을 파악하고 다닌대. 이런 소문이 났어. 여기 빌라가 하나 있었거든요. 빌라 여덟 동 짓다 만 거. 굿프렌드 경매학원이 그걸 파악하고 다닌다. 그랬더니만 유치권자가 이때 이거보다 훨씬 높였었어요. 그 유명한 것도 좀 문제가 있어. 근데 그런 일도 있으니까 있다는 얘기는 개가 개고 그 사람이 그 사람이고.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뭐예요? 그때부터 유치권이다 이러는 거 아니야. 유치권 거짓말이고 사실 먹으려고 했어요. 이런, 이렇게 말 안 할 거 아닙니까? 십억 내놔 이러는 거예요. 그게 지금 대한민국 유치권의 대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걸 해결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토지 유치권도 자주 보시죠? 토지 유치권부터 해결해 볼게요. 이제부터 십오 분 동안 아주 집중하셔야 됩니다. 내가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도 백 건 중 구십오 건을 해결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린다 그랬어요. 자, 땅의 유치권. 땅의 유치권을 가면 공사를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한 데다가 유치권 신고할까요? 그건 부끄러워서라도 못할 거야 아마. 뭔가 했겠죠? 뭐 주택지를 닦았든 산을 밀었던 복토를 했던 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유치권 신고를 해놔요. 그리고는 점유를 못하고 있는 게 열에 아홉 건이에요. 점유를 할 수가 없지. 그때부터. 없어. 막 현수막이 하나 걸려있죠. 또는 여러 개 걸려있죠. 토지의 유치권 그냥 두세요. 왜 이렇게 해결하려고 난리야. 돈 줄 사람이 돈 받을 사람도 아니면서. 그런 거 있잖아요. 뭔가 해결해야 직성이 풀리는. 그냥 두는 게 해결책이에요. 뭐다? 제가 말하는 건 점유가 없는 건 아예 생각도 마시고 점유가 있더라도. 토지의 유치권 점유 어떻게 할까요? 뭐 맞아 맞아. 대부분 컨테이너를 갖다 놓고 거기다 딱 있어요. 두세요. 두시면 지금 오월달이죠? 삼 개월을 못 버텨. 이번 여름에 분명히 나 죽는다고 나갑니다. 뭐 나가든 말든 우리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 어차피 그거 해갖고 어, 양도세니 뭐니 중과세 안 하려면 최소한 이 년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진짜 끈질긴 사람이다. 이번 겨울을 못 버텨.
그럼 내년 이렇게 따뜻해질 때 가세요. 그럼 현수막 다 찢어져 있고 컨테이너 막 먼지 뽀얗게 쌓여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 제가 초보자 때, 초보자 때 이렇게 나가, 나가면 스마트폰 있죠? 이쪽에 카메라라고 할게요. 딱 도착을 해. 아무도 없어. 근데 아무도 없다는 건 나만 알잖아. 그죠? 그러니까 스마트폰으로 날짜하고 시간을 찍어요. 동영상으로. 그리고 이제 한 바퀴를 쑥 돌리고 컨테이너까지 찍어. 그리고 저장. 그러다 또 일주일에 또 와. 또 찍고. 뭐예요? 증거를 갖고 있다는 얘기죠? 더 충격적인 건 뭔지 아세요? 난 그걸 증거자료로 제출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게 더 충격이야. 왜? 상대방이 나타나진 않아. 내가 옛날 나타나지 않은 것처럼. 상대방은 저를 님을 기다려서 계속 기다렸을 거야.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칠월 달이야. 이제 여름이야. 야, 야, 안 와. 끝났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가갖고 가끔 내가 올까 와볼까? 안 와. 충격적인 건 그 증, 야, 증거 내가 열 번이 나와서 이걸 찍어놨으니까 이건 점유가 없다는 게 확실하다. 나중에 소송을 가면 이걸 제출해야지. 한 번도 제출해 본 적이 없다고. 그래서 제가 여유로운 자가 승리한다. 항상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토지 유치권은 버틸 수가 없습니다. 사람을 써? 본인이 안 하면? 그럼 돈으로는 못 버텨요. 돈으로. 자, 그리고 요거부터 할게요. 공실인데 잠겨 있는 거야. 이거는요. 열려 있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공사업자입니다. 바로 힌트 드립니다. 점유의 침탈의 원인을 묻지 않는다. 자, 제가 예전에 서울에 이 층에 상가를 하나 받았어요. 비어 있었어요. 물론 잠겨 있었고요. 그리고 유치권이라고 딱지 붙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따고 들어갔어요. 전 뭐예요? 소유자죠. 비어 있는 거 따는 게 뭐 문제가 됩니까? 유치권자라고, 아, 유치권 판결받은 사람이에요? 심지어 판결받은 사람이라도 점유의 침탈의 원인을 묻지 않는 겁니다. 위협, 이런 형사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들, 뭐 칼을 대고 따! 이랬다든가, 그럼 당연히 그쪽에서 다시 점유를 할 수 있겠죠. 이사를 시켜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유치권자 입장에서 보면 이거 다 깨져요. 이거 그냥 열쇠 걸어놓는 거. 유치권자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고소하는 거야. 고소. 나. 나 그 처음, 처음은 아니고 하여튼 처음 수갑 쳐본 게 이거야. 이거. 고소를 했는데 갑자기 경찰관들이 오시더니만 수갑을 채워갖고 경찰차에 태워갖고 뭐 뭐라 그러더니 서에 가서 얘기하지. 오더니만 아 막 그렇게 침입하면 어떡하냐고 막 그러는 거야. 현장에서 이사 끝낸, 끝내고 미루는 관계에서 일일이에 신고를 해갖고 현행범으로 체포가 됐어요. 어, 당신 누구니? 뭐 하는 놈인데 침, 침입을 했니? 그러니까 무슨 강도, 도, 도둑 이렇게 신고를 한 것 같아. 어, 너 저요? 저 주인인데요. 그랬더니만 요즘에는 경찰분들이 유치권 다 알아요. 근데 그때는 유치권이란 말 자체도 몰랐을 때였어. 수갑 풀어주고. 어, 뭐예요? 주인이 왜 내가 당연히 그런, 그런 거 맨날 당하니까 당연히 서류 꺼내갖고 주인하고 증명했죠. 그러니까 그 경찰분이 그 아저씨 누구예요? 그러는 거예요. 경, 그 신고한 사람. 저 유치권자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유치권이 뭐예요?
그때 막 설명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뭐 공사를 했다느니 뭐랬느니 막. 그러니까 한참 듣더니 그걸 자꾸 이런데 우리한테 신고하시면 어떡해요 그런 거를. 막 나한테는 죄송하다고 열 번 했고 나한테 이미. 그건 가까운 이 동네라면 가까운 고향지원에 가셔갖고 민사로 다투셔야죠. 그리고 뻘쭘하게 경찰서를 둘이 같이 나와. 그리고 이제 인사도 한다 또 우리나라 사람들. 예, 이러고 이제 <laughs> 아까 막 소리치고 난리 났었거든. 그리고 이제 그 상대는 나를 상대로 뭘 해야 되냐면 유치권 존재 소송을 해야 돼요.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걸 책으로 배운 사람이나 법조인들은 어떻게 하냐면 텅텅 비어있는 상가를 가지고 유치권 부존재 소송을 하고 있어요. 저건 비어있기 때문에 관리도 안 되고요. 점유라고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이러면서 소장을 작성하고 있어. 그럼 이거 상가 왜 샀어? 상, 월세 받으려고 샀잖아요. 그러면 상대는 어, 잘 됐다 그러면서 대응을 할 거 아니에요. 일 년 동안 상가 쓰지도 못해요. 자, 이렇게 말하면 아무거나 따라 이렇게 하면 큰일 나요. 제 강의를 좀 충분히 듣고 하세요. 이거를 영상으로 내보내면 안 될 것 같아. 나 내 강의 듣고 아무거나 딴 사람 한 명 있어. 그, 이것만, 이것만 들렸나 봐. 공실은 따라. 이렇게. 이거 좀 그런 상황이 맞게끔 하시고요. 자, 존재 소송을 하면 어떻게 되냐. 그 사건은 아니나 또 하나 건물 하나 받은 게 있었어요. 그분은 그냥 포기했어요. 사실 뭐 닥트를 했대느니 뭐래느니 막 그러길래 왜 저기는 안 했어요? 그러니까 저기는 뭐 갑자기 경매가 나와서 안 했다나. 저거까지 해주면 그거 돈 드릴게. 그거 값 드리고 그냥 좋게 끝냈어요. 건물 하나 받은 게 있었는데 그건 좀 강하게 나왔어, 상대가. 그리고 소송이 계속 진행 중인 거야. 이제 판사가 실제로 공사를 했는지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현장을 나가겠다는 거야. 근데 본인이 가면 그게 얼마짜리인지 모르니까 감정평가사를 둘을 같이 대동해서 왔어요. 아주 쉬워요. 괜히 이렇게 의장, 의전하는 것처럼 이렇게 인사도 꾸벅하고 차로 왔길래 아, 이 건물입니다. 이러고 딱 들어가서. 자, 문 따세요. 하도 그쪽에서 좀 심하게 나와갖고 뭐 세콤, 캡스, 호랑이 뭐 별거 다 해놨어. 그리고 뭐 지문 이것도 해놓고 다른 데 좀 걸려. 띠띠띠띠띠 대고 뭐 카드 대고 그 덜컥 열렸어. 아, 들어오시죠? 그러니까 여자분이었는데 가만 보시더니 갑시다. 그 판사가 안 보셔도 돼요. 그러니까. 나 유치권자랑 같이 있었거든요. 왜 안 보세요? 그러니까 아이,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냥 갑시다. 그러고 온 지 한 십오 분 만에 갔어요. 왜 그냥 갔을까요? 점유를 누가 하고 있어요? 낙찰자가 하고 있잖아. 유치권자가 하고 있어야 뭘 보고 금액을 따지고 할 텐데 내가 문 열었잖아 지금. 그러니까 그냥 가더라고요. 이 논을, 논의를 할 필요가 없는 거지 아예. 자, 그게 공실입니다. 자, 그러면 공사업자가 점유하고 공사업자가 신고한 겁니다. 자, 제가 돈을 받을 공사업자인데 돈을 받지 못하니까 그 건물에 점유를 해야 됩니다. 땅은 그냥 점유를 못해. 할 수가 없는데 건물은 할 수 있잖아요. 점유를 해야 돼요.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 그것도 어려워요. 안 어렵겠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이 사람들이 뭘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야, 이번에 낙찰될 것 같아. 준비해. 애들 출동 보내. 출동시켜. 무슨 얘기예요? 꼭 낙찰받으면 그때부터 점유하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제 어디에 그걸 나타나냐면 경매가 접수되고 경매가 접수되기 전에 은행에서 나가, 많이 나가봅니다. 왜? 땅을 빌려줬는데 건물이 올라가 있어. 그럼 이거 법정지상권이죠? 그럼 이제 또, 또 경매 넣을지 말지 회의해야 될 거 아닙니까? 첫 번째 그거. 두 번째, 현황조사. 법원에서 나가죠? 최소 한 번에서 최대 여러 번. 왜 나가요? 당신 누구세요? 보증금 있으세요? 얼마 적고 배당 신청하셔야 돼요. 못 만나면 또 가고 또 가고 있는 것 같은데 못 만나면. 근데 거기 하나같이 뭐라고 써 있어요? 점유자 없음. 그런 현황조사를 하죠. 사진도 찍어요. 또 세, 세 번째 누가 갑니까? 감정평가사가 가죠. 감정평가사는 누가 사는지 이런 건 적지 않아요. 하지만 현황조사서의 법원 직원보다 한 다섯 배 더 사진을 많이 찍죠. 사진만 찍은 거 봐도 점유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알죠. 자, 우리 낙찰자가 그 사람이 공사대금을 받는 시점부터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는 몰라요. 그죠? 하지만 적어도 언제부터? 경매 기입 등기 이전부터는 각 살고 있어야 돼. 점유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틈이 보였다. 백 퍼센트 다 깨집니다. 유치권자 입장에서는 야, 낙찰되면 애들 한 많이 수입시켜갖고 강력하게 주장하자. 이런 어설픈 유치권은 전문가 만나면 다 깨집니다. 다 깨지는 정도가 백 퍼센트 다 깨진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거 경매정보지를 쭉 보면 뭐 다른 사람이 살면 다른 사람이 써, 산다고 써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당연히 유치권 아니고 현장을 여러 차례 방문하였으나 만나지 못하였음. 이것 자체만으로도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지 않다는 얘기예요. 이해 가시죠? 다 깨십시오. 자, 마지막 임차인. 임차인은 임차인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어떻게 알아요? 좀 전에 말했던 현황조사, 그리고 배당 신고를 하죠. 배당 신고할 때 여러 개의 서류가 들어가는데 뭐가 들어가냐면 계약서가 들어가요. 내가 임차인이라는 걸 증명해야 될 거 아니야. 계약서가 들어갑니다. 그건 뭐 그냥 기본적인 상식인데요. 그 표준계약서 제오 조에 항상 써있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원상복구의 의무입니다. 자, 임대기간이 끝나서 나갈 시에는 임대인에게 원래 있었던 대로 돌려놓는다. 자, 이걸 이름을 바꿉니다. 우리는 그걸 뭐라고 부르냐면 유치권 포기각서라고 부릅니다. 배제 특약이 없을 것. 유치권 성립 요건이죠. 이건 원상복구의 의미의 계약서를 썼다면 무조건 유치권을 포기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임차인이 내가 임차인이라고 말하는 순간 난 포기한 거야. 됐죠? 근데 재판, 이 재판부는 무, 무조건 소극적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걸 계약서를 찾아오지 않으면 주장하는 대로 따라갑니다. 근데 계약서만 딱 찾아오면 어느 정도까지 되는 줄 아세요? 인도명령도 돼. 물론 다 된다는 건 아니에요. 어떤 경험 있는 사법보좌관이나 판사만 해주시는데 인도명령 뭐예요? 묻지도 따지지 않고 결정 내려버린다는 거 아니야. 유치권을. 그만큼 원상복구의 의무의 그 조항은 뭐다? 유치권을 포기한다는 거다.
그 임차인의 계약서를 우리가 볼 수 없지 않습니까?
계약서를 제출했으니까 이게 있는 거죠. 그죠? 이건 아시겠죠? 계약서가 법원에 들어가 있겠죠? 우린 못 봐요. 하지만 낙찰되면 그 계약서 복사해갖고 제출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낙찰되면 뭐다? 이해관계인이니까.
선생님, 그러면요. 아까 토지에 컨테이너 올려놨을 때 그 사람이 포기하고 나갔을 때 컨테이너 그러면 걷어내도 되나요?
자, 토지에 컨테이너 갖다 놓고 점유하다가 없다, 없어진다 그랬죠? 그 컨테이너 갖고 갈까 안 갖고 갈까? 그냥 버리고 가요. 혹시나 또 이제 자기 점유할 일이 있을까 봐. 그 컨테이너 어떻게 해야 돼요? 팔면 좋겠는데 팔 수 있는 컨테이너가 아닐 거야. 버리세요. 나중에 뭐라 그러면 그런 사람들 참 좋아해. 야, 네 컨테이너 때문에 내 이천 평을 내가 제대로 못 썼다. 몇, 몇 년 동안. 잘 만났다 너. 손해배상. 이제 그 다음부터 연락 안 와요. 예.